자, 안녕하세요. 내 영혼의 진수성찬 우리 원두막에 왔습니다. 방향을 좀 바꿔봤어요. 뒤에가 또 뒤 배경이 다르죠? 사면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로님 어떻게 무더위에 잘 지내셨죠?
예, 안녕하십니까요.
네.
오래간만입니다.
네.
그저 백정석 목사님 구독 콱콱 찍어주시고 <laughs> 오늘 오래간만에 시작합니다.
<laughs> 네. 제가 이 내 영의 진수성찬, 내 영혼의 진수성찬 54과까지 있는데, 제가 이걸 다 녹화해서 동영상 올렸는데, 아니 이상하게 하나가 빠진 거예요. 내가 그걸 동영상 다 찍어서 올렸는데, 그 올린 줄 알고 지워버렸더니, 그게 뭐냐면, 마귀가 교회를 넘어지게 하려면 네 번째로 교회를 개방시킬 것이다. 이게 안 올리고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시 찍겠습니다. 지난 겨울에 다 찍었는데, 그나마 하나님께서 이게 중요하니까 한번 더 해봐라 뜻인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악기는 어떤 악기를 해주시겠어요?
예, 저 아코디언으로 <clears throat> 저게 저거 이만갑 프로를 보니까 그거 저 홀로 아리랑이라는 게 요즘에 그 독도를 그 소재로 해서 아주 그 저 애절하고 그 저 민족적인 그런 감정도 있고 그래서 한번 그거를 연습을 해봤어요.
좋습니다. 오, 네. 아, 그 좋죠. 좋죠. 네. 좋죠. 좋습니다. 네. 이야, 홀로 아리랑 연습하셨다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그걸 한번 연주해 볼까?
아이고, 세상에. 좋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홀로 아리랑. 야, 그래도 연습을 하셨구나. 뭐든지 연습을 준비가 돼야 되는구나. 그쵸?
<laughs>
즉석에서 나오는 건 없죠? 다 연습을 해야죠?
그러면 아유,
역시, 맞아요.
또 잘 하다가도 멍석 펴놓으면 또 <laughs> 그죠?
네. <laughs> 아이고, 시원한 바람이 이 장마 중에 그래도 시원한 바람이 천만다행이네요. 그쵸?
그래도 오전 중이라 조금 난 거예요.
네. 그래 난 거예요.
2시, 3시에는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네, 여기도 쪄요? 아니, 여기 이렇게 이 숲속에 이 원두막인데도 그래요?
그러면 아주 지금은 적당하죠.
아이고. 네, 비도 오고.
참 좋아요.
좋습니다. 들어오겠습니다.
예, 홀로 아리랑.
네.
<clears throat> 홀로 아리랑의 가사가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이제 그렇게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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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홀로.
한번 육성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가사 잘 몰라요.
<laughs> 예.
<laughs> 아멘. 야, 어떻게 실력이 더 늘으신 것 같아요, <laughs> 사람보다.
<laughs> 아니, 다행이야.
예.
연주회가 좀 쉽더라고.
아유, 세상에.
<laughs> 단순하더라고.
이야, 이건 연습을 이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이게 되는 거지. 그냥 연습 없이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예, 그러면,
이거를 가만 들어보니까, 이 곡을 들어보니까, 우리가 저 독도 그 홀로 아리랑 독도 거기 바다에 홀로 이렇게 있는 느낌도 나고요.
예, 그렇죠.
그 곡과 이 가사를 참 잘 쓰신 것 같아요. 그렇죠? 곡도 잘 쓰고. 근데 여기 지금 이 원두막에 앉으니까 풀냄새가 확 넘어오는데, 이건 영상으로 그는 맞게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하하하, <laughs> 어,
그냥 여기가 마치 독도 위에 앉아있는 풀냄새 나는 이 풀냄새가 막 나는데, 장로님 아침에 풀을 베셔갖고 풀 냄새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밑에.
아무래도 그게 건드려 놨으니까.
네. 그렇죠.
예.
자, 정말 참 좋은 여름인데 지난 우리가 너무 가물어서 걱정을 했는데, 하나님이 또 그걸 잊지 않으시고 또 비를 또 짧은 기간에 많이 주셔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복구가 됐나요?
예. 참 많이 가물었어요. 이제, 그렇죠.
비는?
뭐, 물은 풍부한데, 이제 그러니까 너무 가물다 한꺼번에 쏟아붓으니까, 물이 마르는 속도가 빨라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비가 끝난 지 이제 사나흘밖에 안 됐는데도, 물이, 이게 땅에 아직은 마르질 않았는데, 이제 그래 좀 줄었죠.
네. 또 말랐어요, 땅이? 네. 네.
그래서 요건 이제 비가 온다 그래서 비가 오면은 이제 더 많이 이제 충족이 되는데,
네. 네. 더 와야 된다. 워낙 많이 안 와서.
아니요, 이제 너무 많이 오는 건 이제 저거 하고, 아무래도 이제 8, 9월 달에는 이제 복장마라는 게 있으니까, 여름 장마는 요걸로 끝나고, 간간히 내리는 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게 이제 필요하죠.
그렇죠. 있죠, 있죠. 자, 그 정도. 자, 그런 거 보면 인간이 아무리 댐을 만들고 뭘 만들고 해도 하나님이 비를 안 주시면 소용이 없어요.
아유, 안 되죠. 그러면 이번 저 비 때문에 추수가 그 금액으로 말할 것 같으면 뭐 엄청난 액수로 다 늘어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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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계속 이랬다가는 진짜 큰일 나는 거죠.
그러면,
예, 정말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장로님 책에서 내 영혼의 진성찬에서 이제 26장이 마귀가 교회를 공격한다면 어디를 먼저 공격할까? 첫째가 신학교.
예,
그 다음에 27과가 마귀가 교회를 공격한다면 두 번째가 교단.
예,
신학교, 교단, 세 번째가 목회자.
예,
그거 다 이제 했고, 네 번째 29가 교회를 개방시킬 거다 했는데, 이게 이제, 동영상을 제가 못 올리고 없어진 거예요. 그럼 오늘 이 네 번째 교회를 개방시킬 것인가의 이 문제에 대해서 언제부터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셨어요? 15살에 예수님 믿어서 60년을 교회를 섬기고, 뭐 섬기고 보통 섬긴 게 아니죠.
예.
내 몸과 같이 내 집보다 더 교회를 섬기고 내 몸보다 더 교회를 섬기셨는데 이건 아닌데 이런 느낌이 오는 것이 언제부터였어요?
얘가 한 80년대까지만 해도, 뭐 60년대, 70년대는 말할 수도 없고, 그때는 뭐 교회라 그러면 좀 거룩해 보이고, 성도들도 세상에 나가서 마음대로 자행자재하지를 않은 것 같았어요.
80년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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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80년대 좀 지나면서, 그 무슨 얘기냐면은, 경제가 이제 충족이 되면서 그 비례가 이렇게 된다 그 말이죠.
응, 먹고 살만해지니까.
우리가 이제 그 초등학교 운동장에 보면 시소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놀이터에도 보면 한쪽이 무거우면 한쪽은
시소가 있죠. 내려가고 올라가고.
들리게 마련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약해지게 마련이에요.
아,
그런데 요즘에 이제 그 경제가 좋아지고 이 집안 살림이 좋아지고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 믿음들이 약해져요.
믿음과 이 돈과는 이게 반비례하는 거죠.
반비례하는 거예요.
반비례.
예.
네.
그래서 기도를 해도 애타는 기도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없죠, 없죠.
목적이 있어야죠. 목적이 이루어졌잖아요.
우리 사는 게 천국인데 뭐 여기가 그 먹을 거 시커 먹고 뭐, 예, 먹을 거 시커 먹고, 예, 예, 가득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더 구할 게 없어. 뭘 구해? 아, 좋은 집 살고, 뭐 좋은 차 가졌고, 먹을 거 뭐 냉장고에 가득하고, 아, 뭐 저 저금 통장에 쓸 만큼 있고,
테레비에 돈 있고, 테레비에 스마트폰에 볼 거 많고, 갈 데 많고.
그러니까는 기도 시간에는 애타게 기도할 만한 것이 줄어드는 거야.
맞아.
그래 기도를 해도 형식적이고 절실한 마음이 좀 약해지다 보니까는 이게 견물생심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물건을 보면은 물건에 혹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세상에서 얻은 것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세상적으로 끌려가는 면이 많다 그 말이지. 그래서 뇌물을 받으면은 뇌물 받은 목사님은 뇌물 준 성도들 야단을 못 칩니다.
예. 신경 쓰겠죠. 신경 쓰이겠죠.
어차피 저 수위를 몇 번 고마도 그 뭐라고 못해요.
음, 음,
먹은 게 쉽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러니까 세상 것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에 세상을 끊지를 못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히 교회도 다니면서 세상적으로 가는 문턱이 넓어진다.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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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그 교회가 타락하는 거고 교회가 타락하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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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음.
한번 목사님한테 여쭤볼게요.
네, 네.
교회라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뭐가 생각이 납니까?
교회요.
예.
제가 어렸을 때 교회 가면 설교. 어렸을 때 대회 가면 뭐 설교도 엄청 길어서 무슨 얘기인지 잘 못 알아듣고, 장로님 기도, 대표 기도 엄청 길어가지고 막 자다 막 졸고.
<laughs> 졸고. <laughs>
근데 이제 교회 가면 저런 거 있었죠. 애들끼리 탁구도 치고 놀고 뭐 이런 거.
예.
응?
그래서 이제, 예.
수련회하고 뭐 놀고 이런 거.
오늘날 교회 하려면은 저 건물을 생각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교회 하면 영락교회, 뭐 큰 교회, 뭐 새문안교회 큰 교회, 순복음교회 뭐 큰 교회, 뭐 성도들이 수천 명씩 꾸역꾸역 가는 교회, 뭐 소망교회, 아니 뭐 그런 건물을 우선 생각하기 쉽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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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그 교회 개념이라는 걸 내가 한번 쭉 생각을 해보니까
음, 음,
바울 사도는 그 신약에 와서 교회라고 하는 거는 건물을, 바울 사도는 항상 이 건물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구주로 믿는 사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교회라 그랬어.
네. 그렇죠. 모인 것이 교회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게 사람이 교회야.
그렇죠.
어떤 그런 건물이라고 하는 거는 개별로 예배 드릴 수가 없으니까 모여서 예배 드리기 위한 예배당이지. 예? 실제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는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신 그 마음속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교회라 그러면 보통 일반 성도들이 자신을 생각하지 않고 이런 건물을 생각하게 된다 그 말이죠. 그런데 그 건물도 그렇고 교회도 우리 이 성도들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데, 그러니까 건물도 개방이 되고 개개인도 개방이 되어갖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마음속에 예를 들어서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요. 이렇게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을 끄집어낸다면은 뭐가 제일 많이 들었을까?
네네.
이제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우리가 투표를 하면은 누가 누굴 찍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개표를 봐야 알듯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람의 마음은 모르잖아. 내가 거룩한 성도인지, 예?
음, 음, 음,
이름만 장로고 세상을 좋아하는 건지 세상 것이 더 많이 들어있는지 내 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보이는 물건 끄집어내듯이 끄집어내고선 그걸 갖다 이렇게 표시를 한다면은 뭐가 내 마음속에 제일 많이 들어있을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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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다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이제 도표를 해놓고선 각 사람 마음에 뭐 예수님, 뭐 세상도 이렇게 해놓고선 이제 내 마음속에 끄집어낸 거예요.
음, 네, 네, 네.
표를 조금간 오늘
이렇게 네모나게 해놓고 반은 이제 예수님, 반은 세상인데 어느 쪽이 더 내 마음속에 더 많이 들어있을까?
세상에요.
뭐가?
여기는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 따른 거 무슨 뭐 기도다라든지 뭐 찬양이라든지 뭐 말씀이라든지 복음이라든지 이런 거 해놓고 여기는 뭐 돈, 또 뭐 여자, 저 뭐 명예, 뭐 이렇게 이제 권력 이렇게 해놓고선
예수는 기도, 찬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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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상은 돈, 뭐 명예, 권력, 그렇죠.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하나 끄집어내면 아, 오늘 아침에 새벽 3시에 기도했으니까 기도 한 평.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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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저 성경 또 한 장 읽었으니까 말씀에도 한 평.
아, 그런 식으로. 아, 그 기호 1번, 2번이 이제 이 개표를 하는 거네요.
이제 그렇게.
예? 예.
그런데 곧 시작은 잘 됐는데, <laughs> 시작은 잘 됐는데, 아, 이제 저 세상 친구 만났어요.
<laughs>
살다 보니까 만났어요.
뒤로 갈수록 예.
아, 그래서 술 한 잔 먹었어.
술 한잔 먹었어.
<laughs> 술 한 잔 먹었으니까 야, 물론 이제 한 표.
한 표. 예.
아, 또 얘기해서 뭐 저 음란 하고 또 얘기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여자애도 한 표.
그것도 한 표. 예.
아, 그 뭐 돈을 어떻게 많이 버느냐, 돈 생각을 많이 했어.
<laughs> 그 한 표.
거기서 한 표. 아, 그러다 보니까는 예수님은 두 표밖에 안 되는데,
예. 네? 세상은 한 10표, 20표 되네.
이게 쌓이고 쌓이고 해서 일평에서 하다 보니까는 이게 세상적으로 이게 개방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이제 교회라고는 개념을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얼마만큼 교회들이 개방을 했느냐. 일반 교회는 지금 말할 것도 없어요.
네.
지금 뭐 여기에서 나타난 것을 보면은 서울 교회들은 다 주일날 찻집 운영하잖아요.
그렇죠.
찻집 운영하죠.
네.
그런 거 안 하면 꽉 막힌 교회라고 해서 세상과 문을 열어놔야 된대요. 세상과 소통해야 된대요.
네.
그리고 뭐 세상 뭐 해야 된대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것까지는 좋아요.
그렇죠.
근데 나중에 믿음으로 휘어 잡아야 되는데 끌려가기가 쉽죠. 그래서 지금 서울 교회들이 이게 개방 문화가 있었고 또 어떤 교회는 또 개방했는데 일반 저 교육관을 해서 뭐 또 평일날은 뭐 미녀반도 만들고 또 무슨 뭐 댄스반도 하고 또 뭐 또 어떤 교회는 풍물도 만들어서 풍물을 하는 것은 좋아요.
그런 데도 있죠. 네. 그래요.
딴따다 하는 건 좋은데 세상 모양 그대로 해요. 여자들 알록달록하게 꽃갈모자 쓰고 그게 하나의 인간 장승이야.
아.
인간 성황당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귀신이 울곡불곡한 걸 좋아해요.
그렇죠. 그렇죠.
또 성황당이 그게 뭐예요?
그렇죠.
천 찢어서 빨간 거 하얀 거.
그렇죠.
그게 인간 성황당을 만들고서 그거 귀신 불러들이는 건데 영적인 걸 모르고 세상과 소통해내고 세상 방식하고 똑같은 모습을 하고선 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렇지. 의식이 없이.
우리 저 포천 시차 같은 시찰에 어느 교회도 그래요. 그것도 약한 교회가 아니에요. 그래도 저 포천실내 그 이끌어갈 만한 교회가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하는 건 좋아, 하는 건 좋은데 기독교식으로 그냥 자유롭게 옷 입든지 아니면 하얀 옷을 입든지 아니면 그냥 저 스포츠 옷을 입든지 그냥 입은 대로 그냥 하면 좋은데 왜 세상 사람들 똑같이 따라가서 그 모델을 그렇게 하느냐 그 말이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교회가 세속화된다는 게 세상을 닮아간다는 거거든요. 왜 하려면 다 다른 식으로 하지. 왜 세상과 똑같은 색깔과 똑같은 방식으로 하느냐. 그게 세상의 그 교회가 개방이다. 문을 열어놓은 거다. 그래갖고선 야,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지금 그렇게 따라가는 교회가 무지기수고 우리 교회에서도 저 방장로가 한 번은 저 미녀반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쪽에서는 그거 왜 하느냐 어쩌느냐 해봤는데 결국 그렇게 하는 게 안 좋은 거더라고 보니까.
네.
그래서 뭐 교회를 뭐 세상에 개방해서 민요 부르고 그런데 이제 민요 가르친 사람이 건전한 것만 가르칩니까? 그냥 보면 거기서 구타령도 나와요.
그렇죠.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저기 이 구털 때 보면 민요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 그렇죠.
많이 들어가요.
설풀이 뭐 이런 거 보면
거기서 이렇게 보면 가사에 보면 구타령하는 노래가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런 걸 여과 없이 교회 안에서 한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어디 뭐 아리랑만 하나요?
그렇죠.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 제재하나요? 그런 건 하지 말고 이런 거 하라 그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일단 열어놓게 되면요, 교회는 끌려가게 돼 있네니까요.
네.
그래서 야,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교회가 할 말을 못하죠. 질질 끌려가죠. 이제 그런 형이 있어갖고선 아, 이게 80년대부터 먹고 살기가 좋으니까 이제 세상 그때는 교회를 이렇게 다 울타리로 쳐놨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80년 후부터 교회가 이제 그 말씀으로 세상에 접근하는 게 아니라 세상 방식으로 세상을 접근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 이길 힘은 말씀인데 말씀도 없어지고 거기 이제 끌려가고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게 냐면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들어와서 세상 주관을 그대로 펼쳐나가요. 그러나 교회에서는 뭐 인정사정 봐주고 뭐 사랑 어쩌고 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려요.